이겁니다. 내가 지금 천 원짜리를 천 원짜리를 사 먹을 거야. 뭐를? 과자를. 근데 이십 퍼센트를 할인했어. 그럼 할인된 금액이 얼마냐면 백분의 이십이만큼 이만큼의 비율만큼 할인된 거예요. 그럼 약분하면 얼마야? 이렇게 약분하면 두 개 약분하면 얼마가 할인되는 거야? 이백 원이 할인되는 거죠. 그럼 나는 내, 내가 내야 되는 돈은 얼마예요? 팔십, 백분의 팔십만큼은 내면 된다. 원래는 백분의 백만큼 다 내야 써야 되는 것을 나는 백분의 팔십만큼의 돈을 내면 된다고. 이해되지? 그럼 천 원에서, 천 원에서 내가 얼마나 낸다고? 백분의 팔십만큼의 돈을 내서, 아, 나는 팔백 원을 내면 된다고. 이백 원이 할인된 거니까. 할인된 금액은 얘가 무슨 금액이야? 할인된 금액이고 내가 이거는 내야 되는 돈이라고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 할인됐다라면서 판매하는 금액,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판매해야 되는 금액은 내가 그러면 내가 내야 되는 금액은 이렇게 쓰는 거죠. A 곱하기 백분의 팔십만큼. 그러면 약분하면은 A 곱하기 오분의 사 이렇게 답을 쓰던가, 이렇게 답을 쓰던가. 두 번째 답은 어떻게 쓰면 되겠어요? 자, 할인된 금액이 그러면 이십 퍼센트니까 어떻게 써야 돼? A 곱하기 백분의 이십, 약분 약분하면 오분의 일, A 곱하기 오분의 일이 할인된 금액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A에서 누굴 빼야 돼? 오분의 일 A만큼 빼주던가. 이게 그러면 내가 내야 되는 돈이잖아. 그럼 이거 계산하면 이거 누구랑 똑같아야 돼? 이거랑 똑같아야겠죠. 위에 거랑. 그럼 이거 얼마야? 오분의 오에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 에이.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야? 오분의 사 에이가 되는 거죠. 이건 할인된 금액을 찾아서 원래 정가에서 할인된 금액을 뺀 거죠.